옷을 왜 안 갖고 왔어?
먹자. 흑돼지 치즈 돈가스.
간단하게. 형부라고 웃기다.
왜? 나 이거 먹으러
점심에 회도 먹고 대게도 먹어야 될 거야. 지금 너무 배 채우면 안 돼. 어, 옷 예쁜데. <laughs> 아빠 말은
먹어야겠다.
이것도 구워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홍게야?
아, 대게, 대게.
이게 대게야? 이렇게 작아 근데? 작은. 너무 큰데? 와.
주소 밑에 써줘야 되는 거야.
우와, 이거 뭐래요?
약속을 내가 혹시 몰라서 안 정했거든.
어, 이거 한 잔 뭐야? 먹어보자, 먹어보자. 우리 또 따라주세요, 사이다.
짠, 건강. 덜어서 먹, 먹는 걸로 해요.
맛이 있어, 어때?
가위가 잘 들어?
네.
우리 집
마왕. 착한 동생.
찍고 있어? 아, 어쩐지.
그쪽에 찍고.
너무 맛있어.
김태호 V 해줘. 주세요. 아래막기.
너네.
택.
빨간 게 너네 말 안
이거?
엄마 이거 뭐야?
듣잖아? 엄마 바로 다시 간다 했어.
개복치 개복치.
둘 다 여기야.
아니야? 일로 와.
아니, 그거 같아.
한 명. 너 일로 와, 한 명.
개복치.
빨리. 일로 와, 한 명.
야, 여기는 여기는 한 잔.
한번 먹어 먹어.
저기 사이다 한 잔씩.
난 콜라.
이모.
빨리 와.
<laughs> 소주가.
맛이 없다 또.
아무 맛이 없어.
그거 내가 먹을게.
빨리 와, 엄마 옆으로 한 명.
아버지 한 잔 줄게.
가위바위보 해. 그러면 너, 너 좋겠다.
대구에
부럽다.
아주 좋은 맛이네.
아주.
부숴버리고.
빰. 어, 내가 이긴다!
대구에 대구에는 무슨 소주더라?
일로 와.
그것보다는 더 대구도
빨리 와. 엄마 옆으로 와.
네,
탕소주인가?
할머니 옆으로 와, 그러면.
대구도 탕이에요.
졌잖아.
어, 할머니 옆으로?
그때 내가 먹어봤어.
어, 할머니.
빨리 와, 할머니 옆으로.
준우야 이거 봐봐. 할머니 옆에 돈까스.
그게 아니라. 어, 알았어.
이쪽은 잘 잡히지 않을까요?
이모.
나 안 준다고.
마신 거 아니야?
왜 안 어.
<laughs>
그래.
매워.
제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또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하고.
사람이 안 보라.
괜찮아요.
아니야, 그렇게 자신 있어 하면 안 돼, 건강을.
짜잔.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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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안 먹는데. 뾰족뾰족해갖고 안 먹는다고 그러죠. 할머, 아, 그냥 줘. 형아도 싫대.
와.
안 먹을 거야.
다들 박달 먹고 있어?
미쳤어.
근데 이거 가.
엄마 이게 대게야? 응. 대게 한번 먹어볼게. 박달이 더 맛있는데?
박달이 더 맛있어.
박달이 훨씬 맛있어.
이게 향, 향이 이상한데? 아니, 이 향이 맞아?
엄마!
아니 이 향이 맞다고?
보자.
대게 이거
대게를 먹었는데
이거 맛있어요. 아, 이건 좀 상했는데?
냄새 한번 불러서 맡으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빠 왼쪽 아래 눌러봐.
아니, 다 살아있는 거 안 주는 거야?
대게가 이상하다니까.
이거 냄새 한번 맡아봐. 원래 이런 냄새 나요? 제가 대게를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한 번도 그런 냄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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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런 냄새 난다고요?
아니, 아니요. 이, 예, 예,
안 나는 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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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손을 못 대겠어.
이거 죽은 애를 혹시 삶아주신 거예요?
근데 상한 냄새가 나요?
이거는 다리 자체가
아니, 지금
어.
살아 있어도 다리가 자체가 죽었는 게 썩었는 게 다리, 다리가 떨어지면 세살포 나거든요.
또 냄새 나는 게 너무 많아.
이것도 이것도 박달 맞아.
저희들이 그건 박달 아닙니다.
이거는
저기 아줌마.
아니 천천히 먹어.
정도.
알겠습니다.
십오 분 정도 보시면
할머니 아줌마.
들어가면은 그, 그 안.
이거 이거 했어?
맛있게 먹을게요, 아빠.
어, 엊그제 만 원어치
얘기를 무슨 소리냐?
누구야?
사오십만 원 할 것 같은데.
와.
이제 살 것 같아.
아빠가 계속 술 취해서 엄청 말했나 봐.
저거 우리가 준비한 거예요.
아니. 안 와서 들어?
예! 이번에
이 잡히냐고 이게. 발 뒤에 파도 치는 거 어머.
어, 미더핑이.
<laughs> 너 손이 더 귀여운데? <laughs> 귀여운 표정 해줘. <laughs> 어, 잘 웃어.
나 엄마는 왜 안 오지?
엄마? 엄마 오늘 지금 풍선 사러 갔어.
네? 사과만 찍을래.
잠깐만 여기 보여줘.
찍으네.
너무 귀여워?
응.
동그라미 여기다.
똑같네.
응, 똑같다 우리.
응. 짝꿍.
짝꿍.
핸드폰 어디 있어? 내 핸드폰. 인호! 김준우, 내 인호.
아니, 함부로 하면 안 돼. 이모 아파. 이모 아파.
엄마들한테 말해야겠네.
싫어.
엄마한테 이럴 거야.
싫어.
전화해야겠네, 전화.
싫어. 아, 무거워. 나 도와줬어? 내가 도와줬지. 할머니, 얘 물이 바다로 볼래요.
어?
물이 바다에.
물 받으면 죽어.
바다로 나요.
바다에 갖다 놔요. 너무
어.
와, 화려하다.
해. 아빠 울지 마.
벌써 울어? 안 돼.
하나도 안 보이는데?
축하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와.
뭔 선물?
선물 증정. 요거 육십 일을 뽑으세요. 뽑아, 뽑아, 계속 뽑아!
에?
아, 돈이야.
우와!
아빠 용돈이에요.
어, 계속 당겨봐.
이렇게?
어, 계속 당겨. 얼마나 나와?
태우야, 태우야.
아빠 잘 입어. <laughs> 잘 어울린다. 걱정했거든.
그래?
어, 어, 줄 거야 있다 이거 하고.
그렇지. 칠.
나 어디로 뛰어가지?
이쪽으로. 대준 오빠 옆으로 서.
김준.
이제
언니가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가 재준 오빠랑 같이 서 있어요.
구, 팔.
한 번 더. 이번에 뭐? 파이팅?
어?
알았어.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앞으로 인생 화이팅이지.
이도 안 다물어. 파이팅해. 웃지 말고.
일 안 물어.
웃지 마, 웃지 마. 다 같이 웃지 마.
정색했어?
어, 맞아. 정색, 맞아.
대단하네.
입, 입 안 그.
봐봐, 한번 봐봐.
됐어.
너 왜 이쁜 척 웃고 있냐?
엄마네?
야! 아, 맞다. 맞아. 언니, 언니 선물.
엇박지.
아, 진짜.
잠깐.
와.
구찌?
와!
편지.
우와!
와! 개간지.
잘 어울린다.
형부 잘 써요.
뭐, 진짜요?
진짜 좋아하네. 다 나 엄청 걱정했거든. 패턴 부담스러워할까봐.
왜 나도 부럽냐?
이거 누구 먹을래?
이거 부어놓은 거.
이거 누구 먹을래? 와, 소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가 더 맛있어 나는.
야, 우리도 이제 한잔 하자. 우리 언제 한잔 하냐고 언니랑 나는.
뭐야?
아,
물티슈 갖고 올까? 어, 휴지. 아들. 그냥 아니다.
이거는
이거 고추라면 아니요? 청량라면이네.
이야, 너 잘 안 보인다고. 투명 개불 어딨어? 진짜 안 보인다고.
근데 안 보이는데 왜 괴물 있다 했어?
아니야, 투명티비라서 안 보여. 제발. 아빠, 아빠 소리 들렸지?
어.
근데 안 보이지?
우와, 날씨가 좋아요. 날씨가 엄청 좋아요.
날씨가 좋아요.
나 또.
좀 지웠어.
아!
맞네.
뭐? 뭐야, 그렇게 타는 거 맞아? Oh my god. 벌레 많을 거. 가보자. 올라.
새 거네.
어, 넓네 근데. 나 아까 위에서 봤을 땐 좁아 보였는데.
이거 너무 이거 무서운데? 이거 흔들려요.
아니 여기
이렇게 올라가. 어, 이거 무섭네 이거. 몰라, 저거 뭐야? 어떡해?
움직이는 거야. 쟤 미쳤나봐. 난 저기 안 올라갈래. 그냥 나 무서워.
뭐야?
너 혼자 올라가. 내가 사진 찍어줄게.
싫어.
왜 너 꼭 잡고 있...
현지 못 올라간다.
<laughs> 아니 이거 무섭네.
<laughs> 아마 저쪽이 현진아 올라가지 마.
무서워갖고 저.
한 손 절대 안 나. 아, 나 무서운데? 사진 찍어줄게.
아, 애들 때.
어, 내게 없네.
그런.
엄마, 엄마.
어?
없을까? 입구에? 슈퍼 면허증.
엘리베이터도
진짜 만개.
완전 눈 세상이야. 와.